이 아름다운 경관을 축제를 통해서 좀 많은 사람들 홍보하고 또 우리 마을에 또 마을에서 운영하는 또 카페도 있고 어, 에코하우스라고 또 게스트하우스 겸 펜션을 겸한 숙박시설이 있어서 그것도 홍보도 좀 할 겸 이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뭐 저희 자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을에.
오늘 이 축제 행사를 통해서 우리 서로 우리 공동체 마을의 주민들 간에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는 그런 축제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축제를 할 때는 진짜 뭣도 모르고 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네 시간 끌었는데 지금은 딱 체계적으로 복지관에서도 많이 많이 도와주시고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또 주민들을 또 뭐 활성화해가지고 지금 체계적으로 너무 잘 돼가 있습니다. 오늘은 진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행복마을 건물에 대해서 그렸고 지금의 기분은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통 뭐 아기는 작게 낳아서 크게 키우라고 하는데 그것처럼 이제 작년에는 조금 작게 시작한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올해는 조금 그래도 규모도 커지고 사람들 참여하시는 것도 그렇고 또 이제 다들 준비하시는 과정에서도 조금은 재미나게 하시는 것 같아서 음, 재미있었습니다.
예, 보니까 적십자 회원들도 모이고 부녀회 회원님들도 모이고 해서 주민들이 다 화합하는 장이 된 것 같아서 좋은 자리가 마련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
어, 이 지역성, 초장동이 가지고 있는 지역성을 기반으로 해서 어, 지역 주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축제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지역 주민들이 소통하고 나누는, 그리고 아이들이 함께 뛰어노는 그런 마을 축제로 어, 발전하기 위해서 지금 컨셉을 잡았습니다.